아이고, 여러분, 세상에 이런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장모님 생일잔치 준비를 제가 다 떠맡았는데 그날 진짜 생일의 주인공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저였죠. 원래는 기분 좋게 넘어가려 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낌새가 너무 많았습니다. 아내는 요즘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들어와도 대답은 냉랭하고 휴대폰은 손에서 놓지 않고. 그러면서 장모님은 사위가 장모 생일 선물 준비하는 건 요즘 기본 아니야 라며 요구가 산더미였어요. 제가 그 요구들을 챙기면서도 속에서는 뭔가 계속 걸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 욕실 쓰레기통에서 호텔 라운지 영수증이랑 향수 영수증이 나온 겁니다. 아이고, 이건 아니다 싶었죠. 그날 밤 아내가 샤워하는 틈에 핸드폰을 열어봤는데 메시지가 딱 이렇게 떠 있었습니다. 오늘 호텔은 몇 시에 갈까요? 방은 제가 미리 잡아둘게요. 심장이 쿵 내려앉는다는 말이 그거더라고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장모님 생일날 진실을 꺼내놓자. 제가 준비한 건 케이크, 꽃, 선물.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진실을 보여줄 영상이었습니다. 생일 당일 모두가 모였고 장모님은 잔뜩 들떠 있었습니다. 우리 사위가 이 모든 걸 준비했어요 하고 자랑을 하는데 제 속은 이미 까맣게 타들어갔죠. 케이크 촛불을 끄는 순간 조명이 살짝 어두워지고 제가 버튼을 눌렀습니다. 처음엔 가족 사진이 나왔어요. 다들 웃고 있었죠. 그런데 화면이 툭 바뀌더니 호텔 영수증, 메시지 캡처, 둘이 찍은 사진이 그대로 떠올랐습니다. 순간 방 안이 얼어붙었습니다. 장모님은 입을 틀어막고 아내는 얼굴이 백지장이 되고 그 남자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어머님, 오늘 생일 선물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날 이후 전 진짜 제 삶을 다시 살기 시작했습니다. 참았던 시간, 억울했던 순간 다 지나갔고요. 이제는 아이와 새로운 삶을 멀쩡히 잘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